에서 이게 Z라고 알려줬어.
네.
근데 Z와 Z bar는 0이다 그랬지.
네.
Z, Z bar. 예를 들어서 Z가 A 플러스 BI라면 Z bar는 A 마이너스 B I겠지.
I.
이건 A제곱 더하기 B의 제곱이란 뜻이거든요.
제곱.
근데 이렇게 되면 A도 B도 모두 다 얼마다?
0이다.
0인 거였다. 이렇게 말할 수 있죠. 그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게 Z인데 실제로는 이게 Z인데 Z바는 누구죠?
Z바요? 그거에 부호 바뀌어 있는
여기 부호가 마이너스로 변한 사람이죠. 여기만 달라요. Z바라는 것은. 이거 곱하게 되면 여기처럼 A의 제곱, A의 제곱 그리고 B의 제곱 이렇게 되는 거죠.
B에
A의 제곱, B의 제곱. 이해 가십니까?
네.
A의 제곱, B의 제곱. 그래서 여기서도 이것의
제곱.
제곱 더하기 이것의 제곱이 뭐다?
제곱.
0이다 라는 의미로 해석이 되는 거죠. 왜? 여기서 말한 예제처럼 똑같이 흐르는 거야. 문제 풀이도. 그래서 이거 0이고 이거 0이어야 0이 될 수 있기 때문에 x 더하기 y 빼기 3은 0이다. X 빼기 y 더하기 5도 0이다.
X와
그럼 더해주면 2x는 마이너스 2고 x는 빼기 1이다.
Y
Y가 4가 된다는 얘기도 된다. 다 구했다. 그래서 x와 y를 다 구했잖아. 이제 마지막 요청사항. 그래요. 그러면 x제곱 더하기 y제곱을 구해주시죠. 17 정도가 아닐까나? 그래서 사실 이 뒷부분은 별거 없고 앞부분에서 실수부랑 허수부를 나누어서 생각하는 마인드.
허수
또 ZZ바는 무엇인가? 각각을 제곱해서 더한 것이다. 계산할 때 참고할 것. 자, 그리고 이제 필요 충분 조건인데요. A제곱 더하기 B의 제곱이 0이면 A와 B는 모두 다 0이어야 돼.
0
이게 0이 아니면 절대로 0이 나올 수가 없어요.
없어요.
물론 이제 AB가 실수일 때 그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여기까지 힘든 점 없습니까?
없었습니다.
<clears throat>